네, 안녕하세요. 날아라 쥐돌이. 자, 컴프야도 녹화를 해야겠죠? 이사말로만 하면 또 별로, 그렇죠?
홈팀이 경기를 대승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해설은 이용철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이기호입니다.
컴프야도 해야죠.
감사합니다.
자, 롯데 화이팅! 네, 롯데 화이팅이라고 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기호입니다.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선발 투수 정민태, 장효조.
장효조, 여기서도 장효조가 있습니다.
공을 뿌립니다. 잘 맞은 공 지나칩니다.
잘 맞은 공 아웃이네.
잡습니다. 좋은 수비. 7번 타자 홍성흔, 2사의 주자 2루 상황. 투구를 준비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들어갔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잘 맞은 우죠.
우와!
중요한 시점에서의 안타.
어우, 잘 쳤다.
자, 이렇게 된다면 투수가 긴장할 수밖에 없네요.
원정팀 득점으로 경기를 리드합니다.
자, 무사 2루 수비 상황.
선발 투수 박충식, 타석의 5번 타자 데이비스.
자, 한화 이글스의 우승하면은 떠오르는 선수가 바로 데이비스 선수죠. 특히 데이비스의 수비 실력은 당시 프로야구의 외야 수비들의 어떤 기량을 한층 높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파울.
파울이군요. 투 스트라이크. 공을 던집니다. 볼을 걸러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잘못 던진 것 같은데?
4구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띠리리.
큽니다. 투런 홈런.
투수가 수싸움에서 완전히
데이비스 투런 홈런.
제가 영리한데요.
아유.
그렇습니다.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도 투수의 의도를 파악해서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자, 브리또.
초구 일간 일루수가 포구합니다.
에이.
아웃. 타석의 3번 타자 플랑코, 2사의 주자 3루 상황.
프랑코.
투수 공을 던집니다. 파울 지역에 들어가네요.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잘 맞은 타구 날아갑니다. 센터 쪽입니다.
오케이.
안타입니다. 원정팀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동점 만들었어요.
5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성래.
이 선수처럼 수비관이 좋은 선수라면 투수가 볼을 쉽게 주지 못해요.
잘 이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자, 1-4 2루.
2번 타자 1사 주자 2루 상황. 초구 잘 맞은 공.
어우, 아깝다.
아, 파울이에요.
달리고, 아, 못 누른 것 같은데.
우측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제발.
아, 파울인가요?
오, 다행이네요.
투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투수 공을 뿌립니다. 주자 도루 시도합니다. 투스트라이크 노볼. 4구 주자 뜁니다. 아, 1루 송구 아웃.
아,
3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플랑코 2사 주자 3루 상황. 투수 던집니다. 우측 높은 볼. 우익수 잡습니다.
아웃?
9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재원 1사의 주자 2루 상황. 투수 와인드업. 잘 맞은 공이 날아갑니다.
오, 놀래라.
우측입니다.
<laughs>
안타입니다.
자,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만들어낸 기가 막힌 안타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광림.
교과서적인 타격폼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스윙.
이런 시작이 행복하면 안 됩니다.
152가 나오네요.
날카로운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3구 삼진.
3구 삼진.
4개로 아웃 처리합니다.
와, 할 말이 없네요. 투수 완벽한 투구를 보여줍니다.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견수 쪽 안타. 홈팀 득점으로 추격을 시작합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아, 이 선수 스윙을 기대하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스윙이 정말 일품이거든요.
파울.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2구
아유, 자꾸 맞네.
우측 나옵니다. 안타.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정확했어요.
정말 잘 때려냈죠?
우와, 2대5.
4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대호.
공을 잘 치는 선수를 컨택이 좋다 하는데요.
그렇죠?
자, 그런 선수들을 보면은 날아오는 공을 정확히 보고 칩니다. 이 선수처럼요.
그렇군요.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어우,
동점 상황에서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초구 잘 맞은 타구 좌중간 쪽 안타입니다.
잘 맞은 타구.
안타.
헛스윙을 유도한 공이었는데요.
원정팀 득점으로 앞서갑니다. 1번 타자 박해민.
자, 무사 2루.
볼넷으로 출루시키면 위험한 선수는요.
예.
이 선수처럼 발이 빠른 선수입니다.
그렇지.
쭉쭉 뻗어갑니다.
박해민 홈런.
쭉쭉 뻗어갑니다. 투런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투런 홈런. 박해민 투런 홈런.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잘 맞췄죠?
네, 힘도 힘이지만 정확하게 공을 맞추는 능력이 뛰어나네요.
투수가 투구합니다. 2루간 구릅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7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홍성흔.
자, 이 선수처럼 공을 잘 보는 선수를 상대하려면은 자, 이 볼카운트 싸움에 밀리면 안 되겠는데 그만큼 제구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안타.
어?
원정팀 득점으로 더욱더 앞서갑니다.
이런 안타?
타석의 9번 타자 1사주자 1, 2루. 투수 와인드업. 잘 맞은 타구 날아갑니다.
그렇지.
왼쪽 강한 타구. 중요한 시점에서의 안타.
타자가 침착하게 잘 때려내죠.
여기서 이제 홈런이 나오면 되는데요.
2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박해민이 전타석 홈런을 때렸어요.
초구 볼을 골라냈습니다.
잘 보고.
원볼 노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3루간 유격수 통과합니다.
<laughs>
원정팀 점점 점수차를 벌립니다. 타석에 2번 타자 들어갑니다. 브리또 투아웃 주자 2, 3루 상황. 2루간 땅볼 유격수가 잡습니다.
에헤이.
아웃. 타석에 3번 타자 들어갑니다. 손아섭 노아웃 주자 3루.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센터 쪽 플라이볼. 주자 뜁니다. 홈팀 득점으로 분위기를 전환시킵니다. 5번 타자.
자, 무사 2, 3루.
이 선수의 활약이 아주 기대됩니다.
네, 이준환 선수입니다. 공을 던집니다. 3간 흘러갑니다.
어허.
유격수가 공을 잡습니다. 원정팀 득점으로 추격을 저지합니다. 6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장효조
본인의 hitting zone 안으로 들어오는 공은 정말 귀신같이 놓치지 않는 선수입니다.
아유, 자꾸 이 컴프야는 볼 이게 자꾸 치는 버릇이 생기는 것 같아요.
투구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안타예요.
탑니다. 홈으로 향합니다. 원정팀 득점하며 리드를 지켜나갑니다. 8번 타자 2사주자 2루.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2루간 굴러갑니다. 유격수 잡습니다.
잡았어요.
아웃.
자, 컴프야도 여기까지 하고요. 또
원정팀이 결국 승리합니다. 감독의 전술적인 전략이 빛나는 경기였습니다.
재밌는 장면 나오면 또 여러분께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타 별을요 1000개를 모았어요. 나중에 이거 많이 모아서 여러분께 카드깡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서 <clears throat> 1,000원 해봐야 요거 3개밖에 못 사거든요. 그쵸?
그래서 나중에 많이 모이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